네스토리우스 기독교 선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스토리우스 하면은 이제 이 사람은 대신학자의 이름입니다. 5세기 로마 제국 안에서 유명한 신학자들이 있었는데 아주 훌륭한 신학자였습니다. 신학적으로, 인격적으로. 글쎄요, 이런 비유가 어떨는지 모르지만은 요즘식으로 말한다면은 장신대 서중원 교수와 같은 그런 아주 영향력 있는 당시의 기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자세한 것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은 431년 에베소 공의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네스토리우스와 네스토리우스를 따르는 사람들을 이단으로 정죄했습니다. 지금 와서는 네스토리우스의 그 신학적 가르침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졌고, 또 그것을 전문적으로 연구한 사람이 주재용 박사가 있어요. 한신대 학장을 역임했던 이 주재용 박사가 네스토리우스 신학을 연구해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그의 연구에 따르면은 사실 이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자세한 교리 논쟁은 여기서 생략하고, 하여튼 431년 이단으로 정죄를 받았다. 그렇게 되니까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 신자들은 로마 제국 안에서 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로마 제국은 하나의 태양, 하나의 황제, 하나의 교회, 이것이 로마 제국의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이단으로 이제 낙인이 찍히니까 이 사람들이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야 살아남으니까. 그래서 어디로 도망을 가느냐 하면은 페르시아로 넘어가요. 국경을 넘어서 페르시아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 페르시아에서 그 이제 에데사 도시 이름인데, 또 니시비스, 지금의 이라크 지역입니다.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근처에 있는데 요 도시에 가서 이제 거주하게 됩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들이 페르시아로 건너갔을 때 페르시아 국왕이 보고를 받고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왜 호의를 베풀어 줬는가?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로마 제국에서 이단으로 정죄받은 사람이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이로울 줄로 저 나라의 원수가 우리나라에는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서쪽에서 건너오는 사람들이 새로운 문물, 기술, 학문 이런 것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어하는, 듣고 싶어하는 그런 호기심이 작동해서 이 페르시아 왕은 호의를 베풀어 주었고, 그 호의를 힘입어서 에데사와 니시비스라고 하는 도시에 합법적으로 왕의 허락을 받아서 거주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면 이 도시에서 무슨 일들을 했는가 하면은 여기다 이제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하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기독교 선교하는 것을, 네스토리우스가 선교하는 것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학교와 병원을 통하여서 서쪽에서 가져온 새로운 문화, 문물, 학문을 소개해 주기를 바랬습니다. 여기서 한때 2만 명이 넘는 또 20만 명이 넘는 그런 많은 신자들이 생겨납니다. 여기에 있던 이제 기독교인들이 또 계속하여 선교에서 어디로 가느냐면 인도 남부 지역으로 갑니다. 그리고 인도 남부 지역에서 다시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635년도에 중국 장안이라는 도시에 들어가게 되었다. 이렇게 네스토리우스 기독교는 이렇게 이단으로 정죄받은 다음 동쪽으로 동쪽으로 확산되어 나갔다 하는 사실입니다. 중국 당나라로 들어간 이제 기독교가 어떤 일들을 했는가? 그전에는요, 이 네스토리우스 기독교가 있는 줄 몰랐습니다. 기독교 하면은요, 그저 로마 카톨릭 교회, 그다음 프로테스탄트 교회, 동방정교회 이렇게만 있는 줄 알았는데, 최근에 그 1623년 중국 시안푸 근처에서 대진경교비라고 하는 비석이 발견되었습니다. 한문으로 적혀져 있었는데요. 그 한문을 번역해 보니까 이 네스토리우스 기독교가 이 중국에까지 들어왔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세기부터 약 15세기까지 주로 중앙아시아, 그 다음에 중국, 인도, 그 다음에 중동, 요 지역에 이 네스토리우스 기독교가 약 1000년 동안 크게 발전한 적이 있다는 사실이 지금 역사가들에 의하여서 계속해서 발굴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가장 잘 정리해둔 책이 사무엘 마펫이 쓴 아시아 교회사, 아시아 기독교사, 장신대 김인수 교수가 번역했습니다. 그 책에 보게 되면은 5세기부터 15세기 이 지역에서 이루어진 이 네스토리우스 기독교 역사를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스토리우스 기독교가 635년 중국 당나라 수도인 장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때의 중국의 황제는 당태종, 중국 당나라의 두 번째 황제죠. 태종, 본명은 이세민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왕이었는데 네스토리우스 선교단의 단장은 아라본이었습니다. 아라본. 중국말로 아라본. 본명은 원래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인데 중국말로는 아라본. 이 사람이 21명의 수도사들을 데리고 이제 당태종을 만나게 됩니다. 당태종은 굉장히 훌륭한 용사였고 또 학문을 사랑하고 또 특별히 그 서양적인 것, 서구에서 온 문물을 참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일설에 의하면은 그의 피에 유럽 사람의 피가 섞여져 있었다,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에서 온 이 새로운 종교를 가지고 온 이 아라본과 새로운 수도사들을 이제 영접하게 되고 그로부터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소개를 받습니다. 이 아라본은 성경과 교리서 몇 권을 이렇게 한문으로 번역하여서 당태종에게 헌정을 합니다. 당태종은 그것을 읽어보고 난 다음 크게 감격을 합니다. 야, 참 좋다. 이러한 진리는 유교나 불교에서 발견할 수 없는 참 좋은 빛의 종교이다. 그래서 경교, 빛경자에다가 경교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네스토리우스 기독교라고 불리우지 않고 같은 건데 경교라고 이 빛경자를 써서 경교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경교에 대하여서 호감을 가지게 된 당태종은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내가 이 종교를 믿을 테니까 이제부터 모든 백성과 신하들은 이 종교를 다 배우고 믿어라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7세기부터 12세기까지 중국에서 경교가 활발한 선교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태종은 나라의 재정으로 장안이라고 하는 도시 안에 대진사라고 하는 사찰, 그 절을 불교 사찰이었는데 그거 비워 그거 경교 수도사들이 숙식하고 쓸 수 있도록 그 건물을 내줘 명령을 해가지고 대진사에 이 경교 수도사들이 머물면서 거기서 이제 기독교 교리서와 또 성경을 계속하여 한문으로 번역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아들 고종, 태종의 아들이 이제 고종인데요. 고종 임금 때에 이 경교 선교사들이 몇 가지 책을 번역해서 헌정을 합니다. 그 책 이름을 말하자면은 예수 메시아경, 두 번째는 일신론, 세 번째는 일천론, 네 번째는 세존포시론, 이런 것들을 이제 한문으로 번역하여서 이제 고종 임금에게 헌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제 책을 이제 받은 고종은 굉장히 기뻐하면서 경교를 높여서 진종, 진짜 종교다, 참다운 종교다라고 새로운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 정도로 당나라에서 왕의 호의를 받았고 또 크게 사랑을 받은 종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종 이후에 문제가 달라집니다. 이제 이 고종이 죽고 난 다음에 아들이 없었는데 여자 척천무후라고 하는 왕비가 이제 권력을 차지하게 되고, 이 척천무후는 반기독교 정책 또는 반서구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완전히 기독교를 박멸해 버립니다. 그래서 경교가 다 쫓겨나가게 되고, 또 대진사에 있던 경교 선교사들도 다 이제 거기서 머물 수 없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12세기부터 중국 징기즈칸 징기스칸이 이제 중앙아시아를 또 그리고 중국을 지배하면서 원나라를 세우게 되죠. 그때 징기스칸은 공식적으로 경교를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은 징기스칸 군대는 고등 종교가 없었습니다. 그럼 모슬렘은 싫어했습니다. 왠지 모슬렘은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이 경교를 굉장히 좋아했고 비공식적으로 징기스칸 부대 안에서 많은 왕후들이, 공주들과 왕후들이 이 경교를 믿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서 15세기까지 중국에서 이제 이 다음 명나라가 들어서는데요. 명나라는 이제 완전히 한족주의거든요. 중국 이게 한족 역사를 강조하니까 이제 그때 기독교를 이제 반대합니다. 그래서 원나라 역사까지 15세기까지는 중국과 중앙아시아의 경교가 아주 왕성하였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런 질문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 그 경교의 특징은 무엇인가? 그리고 15세기에 갑자기 왜 경교가 중국과 중앙아시아에서 사라지게 되었는가? 오늘날 중앙아시아나 중국에 가보면은 경교의 비석은 볼 수 있어도 경교를 믿는 살아있는 사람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경교는 지금 고고학 기독교가 되어버렸어요. 살아있는 기독교가 아니고 왜 이렇게 되었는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경교의 교리적 특징, 경교라고 하는 종교는 어떤 종교인가? 교회사 대사전이라고 하는 책을 보게 되면은 경교를 찾아보면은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테오토코스, 마리아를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이걸 이제 라틴어로 테오토코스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콘은 섬기지 않고 동방정교회처럼 이콘은 안 섬겨요. 그러나 십자가만을 기독교의 상징으로 사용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연옥설을 부정합니다. 죽은 자를 위한 기도, 그거 좋아하지 않고 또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화체설, 세례식 할 때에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성찬식 할 때에 영적 임재설, 우리 개혁교회하고 닮은 점이 많죠. 영적 임재설을 믿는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기도할 때 금식을 장려합니다. 그래서 금욕적인 신앙생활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요. 여섯 번째, 수도사 결혼할 수 있습니다. 안 할 수도 있지만 결혼 허용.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 그 주요 예전 언어가 시리아어입니다. 아람어, 시리아어. 그래서 라틴어도 사용하지만은 시리아어로 된 성경을 읽고 예배 드릴 때에 시리아어로 예배를 진행한다. 그 다음에 삼위일체설을 믿고 세례를 또 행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네스토리우스 교파의 교리적인 특징인데, 우리 이 테오토코스 요것만 빼고 우리 개혁교회하고 닮은 점이 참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경교가 14세기 말에 어떻게 해서 중국에서 무너지고 사라지게 되었는가? 천년 동안 이어져 오던 기독교였는데 말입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서 한국 교회 사가인 김광수라고 하는 목사님이 경교의 선교 실패 이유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너무 왕실 의존주의가 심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 태종이 잘 봐주고 그 아들 고종이 잘 봐주고, 그래서 황실의 그 권세를 얻고 선교하였기 때문에 왕이 바뀔 때에, 정권이 바뀔 때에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너무 타 종교와 타협적이었다. 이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물론 중국에 들어가서 선교할 때 도교, 불교, 유교 이런 것들과 대립하거나 싸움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 아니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경교는 타 종교에 대하여서 그 기독교의 특성을 뚜렷하게 주장하지를 않고 그저 타협적으로 두리뭉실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그 기독교의 이제 내용을 표현하는 경교비를 자세히 보게 되면은 여기 보게 되면 용의 형상이 나타나요. 쌍용이 허리를 틀고 좌우로 늘어선 모양, 또 그 십자가 그 외에 그 구름 모양이라든가 또는 연꽃 이런 것들이 함께 그 경교의 비석에, 경교비 비석에 들어가 있는 걸 보게 되면은 이 타 종교와 이렇게 기독교의 차별성을 드러내지 않고 굉장히 타협적이어서 혼합주의적 색채가 아주 강하였다. 그래서 경교의 선교가 뚜렷한 색깔을 드러내지 못해서 무너지게 되었다라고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도덕적인 부패. 경교는 주로 그 왕족과 신하들, 권력 있는 자들과 연합해서 선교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진 자들, 권력 가진 사람들에게 쓴소리를, 옳은 소리를 똑바르게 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부 다처제를 허용했다는 겁니다. 그 당시 중국 귀족들은 다 많은 부인을 가지고 있었는데 경교 선교사들은 그것은 비성경적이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다, 뚜렷하게 말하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교는 평민들의 생활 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 그 결과 중국에서 이제 왕권 또는 정권의 변화가 일어날 때에 쉽게 무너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이 무엇이겠습니까? 선교할 때에 물론 위로부터도 선교하고 아래로부터도 선교하고 또 그 전통 종교나 풍습도 존중하지만 기독교의 색깔을 뚜렷하게 증거하는 또 가르치는 노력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그 토양에 풀뿌리에 평민들에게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면은 정권이 바뀌거나 왕권이 바뀔 때에 기독교가 쉽게 사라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 이렇게 민중의 종교가 돼야 되고 그 문화와 토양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그러면서도 기독교의 색깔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는 그런 선교적 노력이 이루어질 때에 지속적인 선교 사역이 가능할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감사합니다.